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지난 이십칠 일 원주에서 일어난 퇴근길 대규모 추돌 사고의 초기 상황과 원인을 짐작할 수 있는 영상을 저희 취재진이 입수했습니다. 도로 위에 내린 눈이 녹았다 얼면서 생기는 블랙아이스가 사고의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유주성 기자입니다.
다리 위를 달리던 차량이 멈춰선 차량을 보고 급하게 차선 변경을 시도합니다. 아슬아슬하게 추돌을 피하는가 싶었지만 이내 미끄러지더니 빙글빙글 돌기 시작합니다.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멈춰서자 이번엔 뒤따르던 차가 추돌합니다.
차들이 이제 계속 밀려서 다 정차가 돼 있던 상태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를 잡아도 길이 미끄러우니까 브레이크가 이제 안 먹히는 상황이었고.
차량 사고를 목격하고 속도를 줄이는 차량. 하지만 뒤따라오던 차량이 들이받고 잠시 멈추는가 싶더니 또 다른 차량이 들이받아 다시 밀려납니다. 그렇게 오십여 대가 대규모 사고에 휘말렸고 경찰 조사 결과 마흔세 대의 차량이 연쇄 추돌해 열한 명이 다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기 난리 났어요. 지금 거의 한 삼십 대, 사십 대 정도 다 친구라고 사람을
운전자들은 도로에 눈이 쌓여 있지 않아 육안으로는 빙판을 예상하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눈 온 다음에 블랙 아이스를 생각했어야 되는데 거의 뭐 과속 속도를 줄이는 분들은 거의 없었어요. 앞에서 차들이 브레이크를 잡으니까 그때서부터 브레이크를 잡는데 그때는 너무 늦었죠, 벌써.
하지만 사고가 난 구간은 사방에서 냉기를 받는 고가도로로 앞서 지나온 일반 도로보다 이른바 블랙아이스가 발생하기 쉬운 환경이었습니다. 주 원인으로 지목되는 건 블랙아이스입니다. 어젯밤 사고 직후 저희 취재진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도로에는 얼음이 얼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평소 과속이 잦은 내리막길에 앞선 사고를 발견하기 힘든 커브 구간인 상황 등을 토대로 대규모 추돌 사고가 발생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
춘천시 의회 의원들이 해외 연수를 갈 때 의전과 수행을 위해 의회 직원들이 자기 돈까지 써가며 출장을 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자 춘천시 의회가 개선안을 내놨는데요. 그런데 직원 출장 여비뿐 아니라 의원들의 연수 비용까지 모두 올렸습니다. 개선이 아닌 개악에 가깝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백승호 기자입니다.
춘천시의회 공무 국외출장 개선 계획안입니다. 의원들의 해외 연수 의전을 위해 의회 속기사까지 차출됐다는 비판을 의식한 듯 전문위원실 소속이 아닌 직원은 해외 연수에 참가하지 않는다고 적혀 있습니다. 또 의원 해외 연수 명칭을 의원과 직원 동반 해외 연수라고 바꿨습니다. 의회 직원들의 본연의 의무라고 못 박은 겁니다.
그러면서 일 인당 삼백오십만 원까지 지원하던 의회 직원들의 출장 여비를 전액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의원들 의전을 위해 해외 출장 가는데 의회 직원들이 자기 돈까지 써야 한다는 불만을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내년 춘천시의회 사무국 예산안에 춘천시 의원들의 해외 연수 비용도 함께 늘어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의원 해외 연수 비용은 구천이백만 원, 올해보다 천백오십만 원 더 올렸습니다. 스물세 명의 춘천시 의원들이 일 인당 오십만 원씩 더 쓸 수 있는 셈입니다. 시민 눈높이에 맞지 않다는 비판이 의회 내부에서도 공개적으로 나왔습니다.
내년도 이제 예산이 많이 삭감돼서 어, 전체적으로 신규 사업이나 이런 걸 하지 못하는 상황에 어, 의원들의 이제 해외 연수 비용이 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인상되는 게 과연 시민들의 눈높이에 맞는지.
춘천시의회 내년 예산안은 다음 주에 심의됩니다. 그런데 심의위원들이 운영위원회 소속 춘천시 의원들입니다. 자신의 해외 연수 비용을 직접 심의하는 셀프 심의인 겁니다.
국외 연수 부분만 삼천칠백만 원 정도가 증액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문제는 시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셀프 심의하기 때문에 누구도 감시 견제하지 못한다는 문제가 생기죠.
춘천시 의원들은 내년 해외 연수를 올해와 달리 사월쯤 일찍 떠나기로 계획했습니다. 내년 하반기에는 자신들이 출마할 수 있는 지방선거를 준비해야 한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
정선군 농공단지 입주업체에 대한 수의계약 절차가 투명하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가동되지 않는 유령업체나 일감 몰아주기, 대가성 금전까지 여러 가지 의혹들이 잇따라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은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선군 남면 증산 농공단지. 정선군 현황 자료에 올해 기준 서른한 개 업체 백오십 명 이상이 고용된 곳인데 건물만 덩그러니 있고 인적은 없어 적막만 가득합니다. 대부분 출입문은 자물쇠로 굳게 잠겨 있습니다. 명패만 있고 실제로 가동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오면은 다행인데 그것도 아닌 게 문제인 거죠, 지금. 그냥 뭐 분기에 한 번씩 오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최근 정선군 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는 농공단지 입주업체 실태에 대한 전수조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상당수 유령업체가 의심되는데 군에서 일감을 몰아주고 정작 농공단지는 활성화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회사를 갖다 놓는 것은 뭔가 저기 자기네 어떤 그 계약 간의 이익을 찾기 위해서 갖다 놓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 그런 걸 전수조사를 해서.
문을 넣는지 이런 것도 확인 좀 해 보셔야지 감독하는 거 아닙니까?
무조건 계약 체결된 데다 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일억짜리 이렇게 지원해 줄 것이 아니라.
정선군은 요건에 부합하는 업체와 계약을 맺는 단계에서 농공단지 활성화까지 논하기는 어렵다고 답했습니다.
생각하시는 정도의 그 정도의 이제 활성화가 돼야지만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랑 저희가 계약 당시에 계약을 체결하면서 조건에 맞는지 여부를 확인했을 때 사항이랑은 좀 괴리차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업체들이 이런 방식으로 운영되는 것은 명목상 지역 내에 있어야 관급공사 참여에 유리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시민단체가 감사원 등에 이 문제를 제기하면서 현재 경찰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최근에는 수의계약 대가로 금전이 오갔다는 진술을 확보해 군청 관련자들에 대한 압수수색도 실시됐습니다.
돈 흐름을 알면 다 알죠, 그걸. 특히 여기에 뭐 몇십억씩 수주한 사람들, 그 돈이 어떻게 흘러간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정선군과 농공단지 입주업체 간 수의계약 관련 의혹이 꼬리를 물고 있는 가운데 경찰이 관련자 대질신문, 휴대전화 포렌식 등을 마친 것으로 알려져 어떤 결론이 나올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강원도의회 교육위원회가 교육청에 제출한 전자칠판 보급사업 예산 백팔십칠억 원 가운데 백사십칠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내년에 초등학교 삼, 사학년과 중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등 네 개 학년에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적용되는 만큼 해당 학년에 학급당 한 대씩 지원할 수 있는 예산은 삼십팔억 사천만 원만 의결했습니다. 이어 교육부가 디지털 교과서 보급을 아직 확정하지 않았다며 보급 학년이 늘어날 경우 추가 지원을 검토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도내 첫 액화수소 충전소인 원주시 소초면 장양 액화수소 충전소가 준공식을 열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국비 등 칠십오억 원을 투입해 두 개의 충전기를 갖춘 장양 충전소는 시간당 백이십 킬로그램의 수소를 충전할 수 있어 최근 운행을 시작한 수소 시내버스를 포함해 버스는 하루 백이십 대, 승용차는 육백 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양양군수의 성비위 의혹과 금품수수, 인사비리설을 이유로 청구된 주민 소환투표 서명 인원이 사천육백여 명을 기록하며 마무리됐습니다. 미래 양양시민연대는 지난달 십오일부터 주민 소환투표 청구 서명활동을 시작해 사십 일 동안 양양주민 사천육백여 명의 서명을 받았다며 주민 소환투표 실시 충족 기준인 삼천칠백칠십일 명보다 구백 명가량 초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양양시민연대는 서명활동 수임자가 백 명에 달하고 서명 인원도 예상을 초과함에 따라 자체 보정 작업을 거쳐 다음 달 초 서명부를 양양군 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강원경찰청 형사기동대가 필리핀에 거점을 두고 여든네 명을 대상으로 사십오억 원대 고수익 투자 사기 행각을 벌인 서른세 명을 검거했습니다. 이 가운데 오십 대 총책과 자금 세탁책 등 여섯 명을 검찰에 구속 송치하고 조직원 등 스물일곱 명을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이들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쯤 필리핀에 거점을 두고 가짜 주식거래 사이트를 개설한 뒤 피해자 유인팀과 대포통장 모집책 등 역할을 나누고 그룹 채팅방에 피해자를 초대해 고수익이 난 것처럼 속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원주시 학성동 옛 원주역 인근에 있는 성매매 집결지 폐쇄를 촉구하는 시민사회단체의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원주 가정폭력 성폭력 상담소, 여성민우회 등 열세 개 기관 단체가 동참한 성매매 근절 및 집결지 폐쇄를 위한 범시민연대는 성매수자 차단을 위한 경찰의 적극적인 순찰 활동을 적극 환영하며 원주시도 적극적인 행정을 펼쳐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시민사회도 성매매 집결지가 폐쇄되는 날까지 시민 대상 캠페인, 서명운동, 토론회 등을 개최해서 힘을 보태겠다고 의지를 밝혔습니다. 강릉 원주대 조형예술 디자인학과 학생들이 전국 디자인 공모전에서 잇따라 수상했습니다. 강릉 원주대학교 조형예술 디자인학과 섬유전공 최다은 학생은 칠호부 오텀던이란 작품으로 학과 설립 이래 최초로 대상을 수상해 상금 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또 대한민국 텍스타일 디자인 대전에선 조형예술 디자인학과 한영주 학생이 퓨어 플레저라는 작품으로 한국 디자인 문화학회장상을 수상했습니다. 원주시 신림면 치악산 성황림과 성황림 마을이 국가 생태관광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국가 생태관광지역은 환경부가 우수한 자연환경을 보호하고 지역 발전의 축으로 활용하고자 선정하는데 성황림은 강원도 내에서 평창 어름치 마을과 양구 디엠지, 횡성 청태산 태기산 등에 이어 일곱 번째로 선정됐습니다. 신들의 숲으로 불리는 천연기념물 성황림은 국립공원 특별보호구역으로 관리되고 있으며 마을 주민들이 주도하는 문화체험과 교육, 자연보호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기반 시설이 미비하다는 지적이 나오자 강원도 교육청이 내년 삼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도입에 차질이 없도록 개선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무선 속도 개선이 필요한 학교 이백칠십구 곳에 대해서는 이달부터 무선 에이피 성능 개선과 노후 장비 교체 설치 등을 추진하고 백두 개 학교의 기기 성능 문제는 운영체제 업데이트 등을 통해 이달 안에 일 차 개선을 완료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춘천지검이 교제하던 동료 여성 군무원을 살해한 현역 군장교 서른여덟 살 양광준을 살인과 사체 손괴, 사체 은닉 혐의로 구속 기소했습니다. 양광준은 지난달 이십오일 부대 주차장 내 자신의 차량에서 피해 여성과 말다툼을 벌이다 격분해 목을 졸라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한 뒤 이튿날 화천 북한강에 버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범행 과정에서 시신이 강 위로 떠오를 것을 우려해 유기 현장으로 돌아가 은닉 상태를 확인할 계획까지 세우고 살해를 은폐하기 위해 피해자 휴대전화로 가족과 직장 등에 문자를 보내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속초시가 어제 경관계획과 공공디자인 진흥계획 수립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해 사월부터 시작된 이번 용역은 속초시에서 처음으로 경관계획을 마련하고 광역교통 여건 변화와 도시 성장을 반영한 비전을 위해 진행됐으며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경관과 디자인 개선안이 제시됐습니다. 속초시는 보고회에서 수렴된 의견을 반영해 최종 계획안을 확정하고 내년부터 본격적인 실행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고성군의 올해 군정 운영과 정책평가 조사에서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가 나왔습니다. 고성군은 주민 오백 명을 대상으로 지난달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실시한 평가에서 군정 운영 만족도는 지난해보다 이 점 이 점 상승한 육십오 점 육 점, 생활환경과 삶의 질 만족도는 각각 육십일 점 사 점, 육십팔 점 육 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만족스러운 영역은 복지 분야, 개선이 필요한 영역은 생활 편의시설로 나타났고 향후 군정 운영 전망은 잠재력과 가치가 높게 평가됐습니다. 이상으로 강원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